대한민국 R&B의 시작은 그녀가 있기에 가능했다.
맞지 맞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국보급 디바! 감히 말씀드리지만 이분이 없었다면 지금의 히든싱어도 없었습니다. 히든싱어 역사상 최초의 원조 가수, 영원한 R&B 요정, 숨소리조차 노래하는 그녀, 박정현! 박정현! <laughs> 박정현! 박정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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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자, 10년 만에 돌아온 히든싱어 박정현 rematch 시즌 7의 시작을 알리는 대망의 1라운드 미션곡은 어떤 곡일지 지금부터 1라운드 미션곡을 공개합니다.
어떡해.
아, 이 노래. 딱 10년 전에 저희가 박정현 편을 준비하면서 1라운드 미션곡이 편지할게요 였습니다. 오늘 rematch에서도 1라운드 미션곡으로 같은 곡을 준비해봤습니다.
네. 저희 이 집에 이제 몽중인을 이어서의 후속곡으로 활동한 노래인데요. 김현석 씨가 작곡해준 그리고 노영심 씨가 작사해준 노래예요. 네, 편지할게요.
네.
그때 당시에도 아직도 한국어 좀 많이 서툰 그런 단계라 노영심 씨의 고퀄의 가사의 발음이 조금 어렵더라고요.
어렵죠. 편지.
편지도 편지고 맴돈이 어렵더라고요.
맴돈?
네, 네.
아, 어려울 수 있지.
맴돈, 맴돈. 근데 정말 종신이 오빠 덕분에 네, 일집 같이 작업하면서의 좋은 팁을 얻고 네, 맴돈 이렇게 많이 생각했죠.
네. 가요계 아나운서거든요.
네.
발음을 엄청 신경 쓰시는 분이라.
정말 훈련을 너무 잘 받고 네, 출발했어요, 제가.
예, 예. 아, 그랬군요.
덕분에. 네.
그 당시 가요계 박정현 씨에 대한 반응이 기억나십니까?
일단 발성법도 독특했지만 그 노래할 때 <laughs> 손짓을 계속했어요. 그래서 음을 이렇게 집어요.
아,
뭐 고음 올라갈 때는 손도 같이 올라가고 라, 아 이런 식으로 손짓 때문에 음을 이렇게 손으로 집어가면서 하는 것 때문에 되게 화제가 됐었어요.
예. 예. 아,
그리고 뒷부분에서 굉장히 성량이 또 강하게 예, 풍부하고 그래서 예.
풍부하고, 아하. 히든 스테이지로 들어갈 준비 되셨죠?
네.
10년 만입니다.
<laughs> 10년 만이네요.
자, 마지막으로 각오 한 말씀 해주시고, 네.
여러분, 절 꼭 찾아주시길 바랄게요.
네, 오늘 끝까지 즐겨주시고요. 잘 부탁드립니다.
히든 스테이지 뒤로 모시겠습니다. 네.
오랫동안 기다려왔어.
히든싱어의 시작을 알렸던 1라운드 미션곡 편지할게요. 지금부터 대망의 1라운드 미션곡으로 들어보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집중. 오! 떨린다.
꼭 편지할게요. 내일 또 만나지만 돌아온 길엔 언제나 아쉽기만 해. 더 정성스럽게 당신을 만나는 길, 그대 없이도 그대와 밤새워 얘기를 해. 오늘도 내일도 아직은 어색한 말, 내 가슴 속에 접어놓은 메아리 같은 너. 이젠 조용히 내 맘을 드려요. 다시 창가에 짙은 어둠은 친구가 길고 긴 시간에 바다를 건너 그대 꿈속으로 나의 그리움이 닿는 곳까지.
여기까지입니다.
아, <laughs> 진짜 헷갈리겠다.
자,
저도 이쪽 일을 하지만 저 연예인을 별로 안 믿거든요. 그래서 방송 보면서 다 연출이라고 늘 생각을 했어요.
연예인 안 믿.
그래서 전 나와서 너무너무 쉬우면 어떡하지라는 생각을 하면서 나왔어요. 근데 3번부터 정말 약간 내가 뭘 들은 거지 지금? 이랬었거든요.
네.
근데 다 듣고 나니까 그래도 제가 들었던 정현 누나의 노래는 소름이 돋는 포인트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 감동은 저는 3번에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3번에 소름이 있었다.
네.
맞아, 3번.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네. 그거는 흉내낼 수 없는 거다.
흉내낼 수가 없다.
네.
오.
어떻게 아니면 어떡해요?
3번에 모창 씨가 나올 수 있어요.
이랬는데 아닌 적이 많아요.
아, 이거 제가 저는 아마 끝까지 잘 맞출 것 같아요. 왜냐하면 네, 박정현 씨하고 대화를 많이 했잖아요.
오? 오. 예.
굉장히 우리말이 자연스러워졌어도 그 영어를 20년 이상 쓰던 사람이 배운 한국말 발음이 있어요.
예, 영어가 편해.
근데 이 안에 교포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수도 있겠다 진짜.
예, 외국 생활 오래 하신 분이 있을 수 있어요.
6번은 약간 남미 교포 같기도 했어요.
남미, 브라질이라든가 과테말라 쪽이라든가.
네. 예.
예.
그래도 3번이라고 약간 느껴지더라고요.
3번이 그런 어떤 발음적인 특징이나 그런 것들이
3번이 박정현 씨다.
나랑 똑같은 생각.
3번이 이렇게 밀당이 좋았죠. 이렇게.
저도 3번인 것 같아요. 박정현 씨는. 말씀하셨던 약간 소름이 돋는 거 있잖아요.
네.
그 3번이 그랬거든요.
아, 맞아요.
느낌은 딱 왔는데 이게 아니면 어떡하지 진짜.
참고로 하림 씨는 소름 돋으면 머리로 다 보이거든요.
머리 머리가 어디가 돋는데?
확 돋아요. 어디가 다 껍데기로 확 바뀌면서.
다 껍데기요?
네.
절친들만 아는 포인트가 있나 봐요.
그럼 예, 저 클로즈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위에서 보니까 또 보이네요. 또.
예. 1번부터 6번의 득표 결과를 공개합니다. 자, 1번이 많이 불안하다고 했죠. 1번 몇 표 나왔을까요? 100표 중에 자, 이렇게 해서 1번이 탈락입니다. 아, 나와주셨습니다. 자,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깜짝이야. 아이씨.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주짓수 박정현 박재인이라고 합니다.
주짓수 박정현. 자, 과연 박정현 씨는 어디에 있을까요? 박정현 씨 나왔어요. 오!
<laughs> 진짜 소름 돋았네. 네.
제가 생각해 보니까 5번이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
이게 오리지널 원조 가수가 일부러 좀 못 맞히게 트릭을 쓰는 경우도 있나요?
예.
저 진짜 진심으로 그냥 정말 잘하려고 노력했는데 <laughs> 날 알아보라고.
아니 막
<laughs>